저는 관광객이 너무 많은 곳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아사쿠사를 그닥 좋아하지 않았어요. 도쿄에 간 건 이번이 8번째인데 아사쿠사에는 겨우 2번째거든요. 아사쿠사를 좋아하지는 않지만 대가족이 함께하는 여행을 짜려니까 또 아사쿠사를 뺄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일정으로 아사쿠사를 선택한 거죠. 욕실이 단 하나뿐인 이 집에서 7명의 가족이 2박 3일을 그럭저럭 잘 지내긴 했어요. 우리 꼬마 아가씨는 이 집이 너무 재밌었대요. 아마 엘리베이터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방저방 간섭하고 다녔던 게 <laughs> 재밌었나 봐요. 그러나 한 번의 경험으로 충분했고 다음번부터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호텔을 잡는 걸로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이번 여행의 마지막 일정을 위해 아사쿠사로 향합니다. 센소지 정문인 가미나리몬 바로 앞에 공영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는 어렵지 않았어요. 오, 사람은 여전히 많네요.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못 지나가듯이 호기심쟁이 꼬마 아가씨와 함께 나카미세도리를 통과하는 일은 고난이도의 과제였어요. 이 거리를 통과하기까지 한 4, 50분은 좋게 걸린 듯.
이제 우리는 점심 식사를 위해 오네큐 본점으로 이동합니다. 센소지 뒤편으로는 처음 와봤는데 여기에도 오래된 일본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거리가 있더군요.
体の大きなレトリバー、またお腹が空いたのかな。
오.
でもはしゃがないでください。今世界が大変だから。
가구라 작가가 지체 높거나 돈 많은 사람들이 몰래 가는 유흥가라면 이곳은 왠지 서민적인 저잣거리 느낌이에요. 우리가 찾아간 오네큐 본점은 130년 전통을 자랑하는 스키야키 전문점인데요. 스키야키 하면 기모노 입은 오바상이 처음부터 끝까지 정성껏 서빙해주는 그런 고급집만 생각했었는데 오네큐는 좀 더 서민적인 혹은 대중적인 스키야키 집이었어요. 잘 교육받은 알바생이 처음 몇 점만 시범으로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고는 바로 퇴장을 하고 자기 건 자기가 해 먹어야 하는 집이었어요.
今世界が大変だから。私は小さな天使、またプラスプラスプラスいろんな連鎖。
생각했던 스키야키와는 좀 달랐지만 고기 맛은 매우 훌륭했어요. 가성비 스키야키 집 정도로 부담 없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사쿠사까지 와서 마차 들어간 디저트를 또 안 먹고 갈 수는 없었죠. 그래서 마차 크레페 전문점인 다바네노시를 찾아갔어요.
明かりが消えたこの世界、誰のものでもないでしょでも見た目が取り柄のあなた、また鏡ばかり見てる。裏庭に花が咲いた、花が花が咲いた。私は小さな天使、また2 plus 2 plus 2 plus いろんな連鎖反応、また2 plus 2 plus 2 plus
관광객 많은 아사쿠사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제가 가족들과 함께 와서 이곳저곳 다녀본 후에 든 생각은 어? 나 아사쿠사 좋아했었네? 오랜 기다림 끝에 성사되었던 대가족 여행이 마침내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전에는 한번 여행 가면 언제 또 여기 와보겠냐는 생각에 최대한 많은 가치를 담아야 한다는 부담으로 스스로를 힘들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 후유증도 심한 편이었죠. 하지만 이젠 그 부담을 좀 덜어내면서 한결 마음이 편해졌어요. 언제라도 또 오면 되는 거니까요. 여행이란 건 아무리 열심히 다녀도 아쉬움이 남기 마련이지만 또 와야 할 이유를 남기고 가는 것 또한 다시 떠나고 싶게 만드는 여행의 기술 아닐까요?
Over the hills and far from heart, she's waiting for love to be realized. I'll send her my heart covered as a gift and hope that she'll take it into her side.